이거 안 보면 평생 후회합니다. 캐나다 밴프와 재스퍼, 제가 살면서 경험한 가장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. 눈앞에 펼쳐진 절경 앞에서 숨이 멎는 줄 알았죠. 딱 오 초만 더 보세요. 당신의 인생이 바뀔지도 모릅니다. 정말 많은 곳을 다녀봤지만 이곳은 차원이 달랐습니다. 에메랄드빛 모레인 호수를 처음 봤을 때 마치 신이 빚은 그림 같았어요. 내가 왜 이제야 여길 왔을까 란 생각만 가득했죠. 드라이브 코스마다 펼쳐지는 빙하와 거대한 산맥은 제 마음속 응어리까지 시원하게 씻어주는 듯 했습니다. 계절마다 옷을 갈아입는 자연을 보며 잊고 살았던 순수한 열정을 다시 찾았어요. 지쳐있던 제 영혼에 다시 에너지를 불어넣는 기분이랄까요. 평생 간직할 수 있는 단 한 장의 사진을 고르라면 전 이곳 밴프와 재스퍼의 풍경을 선택할 겁니다. 그만큼 깊은 울림과 치유를 주었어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제가 이곳을 인생의 한 페이지라고 부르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. 문득 우리 가족과 이 풍경을 다시 보고 싶다는 강렬한 소망이 들더군요. 잊지 못할 추억과 벅찬 감동을 선물해줄 이곳 밴프 앤드 재스퍼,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 이 감동을 혼자만 간직하기 아쉬워 이렇게 짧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의 인생 여행지는 어디인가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